안녕하세요, 말하기 친구들, 혜선이에요. 여러분, 한 달하고 조금 더 전에 <laughs> 시켰던 모자가 갑자기 어제 도착을 해서 우와, 이게 내가 시켰었구나 하면서 한번 오늘 바로 착용을 해봤습니다. 귀엽지 않아요? 약간 움직일 때마다 딸랑딸랑거리긴 하는데, 그래서 이게 토끼인 만큼 옛날에 틱톡에서 많이 봤던 그런 메이크업도 한번 이렇게 뭐 약간 불그스름하게 하는 그런 포인트 메이크업을 했는데 다 하고 나니까 안 보이네요. 약간 미세하게 보이세요? 이거. 어쨌든 오늘은 생각보다 되게 빠른 시일 내에 스팸이 다시 모였어요. 그래서 우리 한호쌤이 합정 쪽인가? 진주 언니랑 같이 또 샵을 차려가지고 놀러가는 겸 구경 겸 다 같이 또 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늦기 전에 한번 빨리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도착! 메이브!
안 내줘주셔도 돼요.
Hi! Hi hi!
토끼머리띠를 한 거야.
순자야! 순자 안녕! 나 진짜 처음 봐.
진짜로?
응! 볼 일이 있었어야지. 안녕! 야, 씨.
혜선이가 우리 다 거부하고 살았으니까 드디어.
아, 뭘 거부를 해. <laughs> 아, 애교 많다.
얘 사람 엄청 좋아해.
귀여워.
순자 후드 볼래? 나도 없는 거야.
너 금수저구나? 너무 오랜만이야, 선재. 언니한테 와. 언니한테 고양이 냄새 나지?
뭐 키우는 사람 특. 뭐 키우는 사람 특.
꼭 키우는 애들은 나한테 강아지 냄새 나지.
그러니까 나한테 고양이 냄새 나지? <laughs> 한 번만 안아보자. 한 번만 안아보자.
되지?
한 번만 안아보자. <laughs>
이런 취향이세요?
아니.
저랑 같은 취향이시네요. 우린 안 맞네요. <laughs> 갔다 올래?
미친.
가기 싫지?
아니, 오고 싶지? 응. 옹구 왔어. 너무 좋지. 어? 저기보다 편하지? 아, 편하진 않겠다. 미안. <laughs> 응, 진짜야. 진짜야. 진짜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진짜. 아이고. 누가 봐도 페트 오빠의 몸이야. <laughs> 아이.
일 끝나야 우리 애들 움직이는 거잖아.
응.
내가 제일 늦었어?
어, 뭐야? 이제 왔어?
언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초순이 머리 그걸 하셨네요.
맞아요.
이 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나 너무 좋아요. 저 너구리 모자 있어요.
왜죠?
요즘 추세예요.
왜 그런 질문을 하신 거죠?
뉴진스 설마 혹시 싫어하시나요?
어머.
아, 뉴진스 모자야?
혹시 뉴진스에 대해서 악감정 있으신가요?
그거 모르시나요?
어쩐지 예쁘더라. 이거 어디서 샀어?
뭐, 누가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 맨날 이렇게. 우리 엄마가 이러나.
하나, 둘, 셋.
오, 머리 감는 곳. 오, 아늑하다. 아, 이런 거 오랜만이다. 여러분, 저 요즘 염색을 못해갖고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봐요. 나 그레이 색상 하고 싶어, 애쉬 쪽. 여기서 촬영하기도 좋겠다. 자연광 싹 해가지고. 저 사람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오케이. 나도 야외 찍고 와야겠다.
깜짝 놀랐다.
뭐해?
내 선물.
오, 뭐야 이게?
그 미용실에서 쓰는 트레이?
아, 와, 멋지다, 이성규! <laughs>
그 안에 손님들이 있어서 맨날 짜잔 하기가 힘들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열심히 들고 가볼까?
이거를 혼자 어떻게 들고 가나 진짜 걱정을 했는데요. 아, 혜선이가 도와주면 되겠다. 예, 뒤돌아보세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
우리 엄마가 <laughs>
너네 엄마가 이러고 다닌 거 아니야?
알걸? <laughs>
여기 엘리베이터 있어.
문이 안 열려 있다고 아까. 문 열어달라 할까?
그러니까 저거를 열어달라고 그러면 되잖아.
그거 영상 찍고 싶은데 혹시 문 열어줘도 돼? 이런 식으로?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이거를 저 계단을, 이 계단을
어떻게 가? <laughs> 그 타이밍에 내가 테라스를 찍는다고 나와가지고. <laughs> 씨.
짐 잘 옮겼다.
진짜 씨.
혼자. 어때요? 진짜
뭐 찍고 왔는데?
여태 뭐 찍었어요?
뭐 찍었냐고요? 비밀인데요.
밖에 찍을 게 많더라고.
네? 제 거 신경 끄세요.
아, 합정역까지 얼마나 걸리나 한번 걸어왔다 왔어.
네. 합정에서 여기 오는 길을 찍어드렸죠, 제가.
실제로 몇 분 걸렸나요?
오는 길 안에. 한 번도 안 쉬고 한 7분 30초 정도. 진짜, 아니, 한 여러 번, 한, 진짜 육상 선수는 한 5분 정도 걸릴 듯.
나 3분 정도 걸렸는데, 나?
진짜?
3분?
오빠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합정역에서 내리자마자 골목 들어오면 바로
3분이라잖아요.
오빠, 거짓말 치지 마.
여기야.
진짜.
잘못 갔네.
아니, 너 돌아갔네.
근데 뻥이에요.
아이.
아, 이제 가까워. 진짜 가깝다니까, 여기.
우와, 진짜 멋있어.
다들 일어나세요. 놀러 왔어요? 일하러 왔지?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 이렇게 딴 다음에 여기, 근데 여기는 3개씩 있는 거야. 닦는 게.
그럼 머리를 감고 오세요.
머리 좀 깎여주세요. 머리 좀 깎여주세요.
짜잔.
오, 왔어?
짜자잔.
이게 왔어? 이야, 이게 왔구만.
우와. 뭔데 이게 뭐야?
100만 원짜리 틀이에요.
세 개나?
300만 원 쏘셨어요.
이야.
그아.
진짜 나.
이야, 쏜다.
오. 이야.
신이가 선물한
오, 언니, 언니, 언니. 이야. 언제 이런 걸 다 해줬대?
이걸 또 이렇게 해드렸죠. 우와, 근데 진짜 비싸다. 저거 트레이가 되게 비싸구나.
네 마리. 네 마리.
아니, 트레이가 왜 이렇게 비싸?
네 마리.
이게 그 무려 미용계 앵켈 트라이라고.
아, 명품 라인.
아.
트레이계 명품.
이야.
우와, 무게감이 장난 아니야.
나 처음 봐.
아니, 이게 소리가 안 나.
대박이다.
이게 원래 받을 때 탁 소리가 나야 되는데 소리가
아.
나네.
세게 하면 안 나. 일반적으로 받을 땐 안 나.
오.
어떻게 디자이너가 3명인데 2명 것만 사줘.
어, 뭐야. 와.
들었냐고, 유나야. 못 들었어요. 어떻게.
됐어, 됐어.
아, 귀여워.
아니, 눈이 안 보이니까 이제 못 움직이는 거야.
어떡해, 귀여워.
순자야, 일로 와. 순자 일로 와.
어, 와.
아, one more, one more.
아이고. 어, 진짜 날쌔다. 페트 오빠보다 날쌘 것 같아.
부럽다.
안으라고 하면 팔 벌리고 안아달라고 하면.
안아, 안아.
아니, 그러니까
너무 낮아.
안아.
너 얼굴 박아 그러면.
오.
아니, 근데 안 해도.
힐링, 힐링 됐어.
나도.
절대 놔주지 않는.
와.
와.
우와, 너무 순하다, 근데, 오빠.
어이구, 똑순이, 어이구, 베베베.
밥 먹으러 가자.
빠빠빠빠빠, 산더미 불고기.
가자, 가자. 순자야, 같이 가자.
맞네, 맞네. 박세로이, 박세로이. 박세로이. 아, 이제 실패했어요.
순자 산책 중. 예시.
와.
근데 뒤에 너무 봐요? 너무 예쁜데요?
이야.
너무 예뻐서 빛이 나네.
응?
떡볶이 달달해.
음.
이건 안 먹어봤네.
정말 개 시원해. 안 먹었어, 너 이거?
석진 씨랑 언니랑 먹었어.
아, 갑자기 김치말이국수 먹고 싶어졌어.
맛있다.
와, 맛있겠다. 이쯤 되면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먹어도 돼, 이제.
오케이.
김치말이국수 맛있다.
아니, 진짜 맛있게 생겼다. 실제로 보니까.
오빠 내 거 줘.
계란?
계란을 그래서 그때 깨서 넣었는데.
면 넣어, 옆에다가.
물어봐야겠다.
미안해.
응. 편을 넣을까?
엄마가 못 먹어.
여긴 그래도 다른 데보다는 싼 편인가?
그냥 물어보겠지.
언니.
괜찮아, 나 이걸로 먹어.
많이 먹어. 살 빠졌으니까.
아, 근데 진짜 당할 법해.
그럼 너처럼 여행 다니는 애도 잘 모를 정도면. 혜선이가 잘 굽네. 아니야, 미안해, 못 구워. 이게 아닌가?
응.
기우가 몇 살 많지 혜선이보다?
나보다?
어.
4살. 보다 2살, 5살.
오빠라고 한 적은 없지?
가끔 해.
아, 그래?
근데 일부러 성규야, 성규야 장난치지.
맞아.
아, 아니 뭔가 그냥 기우 오빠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기우 오빠라고는 부른 적 없어. 차라리 오빠라고 하면 성규 오빠라고 하지.
진주가 하지. 진주가?
기우쌤이라고 더 많이 하잖아.
맞아. 기우쌤 아니면 성규 오빠.
성격과가 굉장히
뭐 가끔 지나가는 말로.
성규 오빠. 지훈이 오빠 해봐.
아, 근데 내 주변에 지훈이라는 이름의 동생이 너무 많아서 지금 기분이 이상해.
<laughs> 그래? 아, 뭔가 나 지금 어색.
<laughs> 귀여워.
지훈이가 누가?
지훈이가 누구냐고?
갑자기 지훈이가 누구냐?
뜨거워.
아, 그래?
비빔면.
40분?
이거 국물 같은 그냥 국물 그냥 마셔봐.
비빔면 그래도 한 입 입에 딱 넣었을 때
응.
근데
오! 라는 느낌은 나.
그럼.
이게 더 맛있어.
최대한 퇴근 시간 피하고
그치?
응.
출근 시간 피해서 오려고. 그냥 시간?
진짜 더러워.
짱이다.
응.
유쾌한 생각 국물 좀.
그런가 봐.
그거?
나만 그냥 나랑 선수다니는 진짜 잘.
난 진짜 많이 섞어본 다음에 연습 섞어서 그냥
너무 충격이지?
서운이야?
요즘 애들이 없잖아.
근데 난 한 달에 42명 만나.
그지?
나도.
응. 근데
그렇게 해서 14반 이랬는데.
와, 진짜 편하다.
나는 신입이 한번 열었는데 이게 끌려나갔어.
이거 내가
오늘 안 내면 지는 거
가위가위보!
신이야.
내가 빌런이네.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내가 빌런이네.
아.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예.
예.
야, 몰아주게, 몰아주게.
몰아주기, 몰아주기.
여기 얼마 나왔어요?
14만 5천 원.
꽤
우와, 꽤나 나왔네, 진짜.
14만 5천 원?
어떻게 되냐?
14만 5천.
자, 제가 쏘겠습니다.
아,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죄송하지만 이런 거 쏘는 게 아니고 그냥 사는 겁니다.
아, 너무 배불러.
맛있어 보여.
한 입만 먹어볼래?
맛있어.
한 입.
이 깨진다, 깨진다. 맛있어?
맛있지? 약간 이게 뭐랄까 과자 같으면서 안에 아이스크림 하면서 근데 나는 이거보다 내가 말한 거는 치킨롤이었어.
페스츄리처럼 뭔가 바삭하는데 막 설탕 발려져 있어.
아, 잠깐만. 맛있네.
저희가 이제 게임을 해가지고 돈을 모으면 여행 갈 때 쓰기로 했는데 오늘 또 모인 김에 한 50만원 정도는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 오늘은 게임을 오래 하기엔 너무 많이 지쳐가지고
다른 게임으로 한 손제로 하자.
한 손제로 할래?
아, 어떻게 하는 거야?
한 손제로 일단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의 시계 방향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시계 방향.
아, 왜 이건 지고 지고.
이거 욕할라 그랬어.
지고 지.
이건 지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0부터
엄지만 피는 거야?
어, 제로는 제로로 하면 돼?
어.
하나, 둘, 하나. 이거 든 거 아니야?
안 들었어. 누가 봐도 안 들었어. <laughs> 움찔했어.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야! 야, 뭔데, 니네! 야! 하나, 둘, 제로.
어, 뭐야?
어?
너네, 아, 얘네? 미안해.
너 왜 들었어?
야, 미안해. 한 번만 바꿔줘. 그럼 너 차례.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제로. 아.
하나, 둘, 제로.
오.
야, 씨, 너무 무서운데?
하나, 둘, 둘. 아.
하나, 둘, 제로.
아, 드디어 걸렸어. 아.
지금 하나만 안 냈네?
가위바위보요, 하나 빼기.
뭐야? 무슨 눈이야?
어, 몰라? 가위바위보요. 에이.
뭐야?
이렇게 두 개 다른 거 내면 돼. 그 딸
아니 우리가 웃는 게 하나 빼기를 모르는 게 아니고 형이 가위바위보요.
오빠의
이렇게 했어.
심플하게 한 판으로 주죠.
가위바위보 한 판으로? 그래.
근데 진짜 다 피곤하긴 하구나.
주먹 그냥 모아놓자, 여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빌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그렇게 내가 노래 게임 하자 했지. 그렇게 안 줬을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돼?
헛수형 40만원.
제로 두 손으로 한 판 하자, 두 손.
그러면 이거 걸린 사람이 하고 싶게.
아, 그래?
가위바위보 먼저 해.
가위바위보 시계 방향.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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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아.
하나, 둘, 둘.
오.
하나, 둘, 넷. 어, 뭐야? 뭐야, 나는 그게 다.
하나, 둘, 오! 아, 4야.
오, 깜짝이야.
아. 무슨자.
여기도 제로는 진짜 어렵겠다. 그치?
어렵지.
언니가 마음에 들었어?
응, 그랬어.
빨리, 빨리 손 모아. 빨리 손 모아.
순자도 손 모아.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아!
이야, 이.
Nice, nice, nice. 순자, 나이스.
순자야.
빨리 해, 빨리 해.
하나, 둘, 셋. 백가 언니랑?
혼자 때문에 못 보지 않았어?
봤어, 이씨.
좀 더 빨리 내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나이스!
네 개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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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언니 울어?
하나, 둘, 이. 오케이!
야, 나 또 30만 원 안 돼. 야, 나.
맞아 했다.
하나, 둘, 제로.
하나, 둘, 하나.
기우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한 손 제로.
아, 한 손 제로?
한 손 제로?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단판에서 큰일 날 뻔했다. 단판에서 큰일 날 뻔했다.
무기 많이 이겨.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다 묵 많이 이긴다 이거. 다 빠는 거 봐. 야, 이 인간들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거 봐, 무기 이긴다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잘했어, 잘했어.
하나, 둘, 셋.
아! 와, 두 개 넘었는데, 와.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원래 이래? 원래?
하나, 둘, 둘.
하나, 둘, 제로.
하나, 둘, 제로.
안 돼!
야, 1대1의 강자.
오.
1대1 세 번 와, 헤드업
이겼어. 잘하네. 헤드업 잘하네.
가위바위보.
90만 원 모였는데 저는.
그냥 가위바위보로?
가위바위보.
그냥 가위바위보. 오케이.
단판 가위바위보.
한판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언니!
와.
20만 원 너 14만 원? 너, 나 20만 원 너 24만 원.
와, 야, 하나 뭐냐고.
신이, 한 판 더? 한 판 더?
야.
가위바위보 한 번만 하자.
아니, 근데 솔직히 50.
근데 이거 하자고 한 사람이 걸려.
아니, 그렇진 않아.
한 번만 더 하자. 단판.
그 모든 애들이 오케이 해야 돼, 근데 이거.
아니, 난 안 지지.
<laughs> 형 오케이? 하나도 오케이?
나는 당연히 안 되니까.
어차피 만나서 또 할 거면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주먹 모아, 주먹 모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아야!
뭐라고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드디어!
와, 괜히 아까 노래가지고.
와!
티켓 값은 한 거 아니야?
그럼.
제주도 티켓 값은 했잖아.
아, 그럼.
아, 그치, 그치.
한 110만 원의 티켓 정도 하겠네.
나 만나자마자 24만 원 썼네? <laughs> 제주도 무조건 가야 돼, 이거. 110만 원 모였으면 이거.
그렇죠. 두 번밖에 안 만났는데 <laughs> 110이 모였어.
이런 개가 어딨어. <laughs> 야, 이런 개가 어딨어.
오빠 얼마 썼어?
어, 40. 아, 내가 많이 썼구나. 40 썼네.
와, 트레이 너무 잘 어울린다.
내기 때문에 회사를 좀 다녀야겠다.
그치? 네, 여러분, 메이브였습니다. <laughs> 메이브였습니다.
메이브였다.
메이브였습니다. 합정 쪽에 있으니까요.
네.
많이 와주시고요. 저희는 오늘은 꽤나 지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늘은 생각보다 빨리 헤어지지만
다음엔 게임 제대로 준비해 올게요.
좋아요.
메이브로 오세요.
메이브 많이 많이 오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여러분 안녕.
안녕.
해바라기 안녕.
<laughs> 다음엔 절대 안 내야지.
구독과 좋아요.